もしもここからまた出会えるならこの先は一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셔츠를 입고 온 이유는 바로바로 히카루가 죽은 여름에 요시키와 히카루를 코스프레 할 거기 때문인데요. 아, 제가 요즘 푹 빠진 장르기도 하고 좀 가성비 코스프레라서 가발망을 먼저 써줄게요. 요시키를 먼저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대머리 빡빡이를 마무리 준 다음에 빅글로이 그레이 껴줄게요. 얘네가 눈 색깔이 둘 다 그레이색이라서 이게 일회용이거든요. 조금 하나만 하면은 렌즈가 너무 아깝기 때문에 두 탕을 띄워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렌즈를 껴준 다음에 프라이머를 바로 조사줄게요. 브이디엘 correcting primer. 얘네를 보면서 해볼게요. 컨실러는 오늘도 어김없이 웨이크메이크 제품으로, 쿠션은 힌스 메쉬 매트 쿠션. 거의 다 써가서 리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로 갖다가 그냥 블러셔를 해줄게요. 요시키가 약간 피부, 피부에 핑크기가 돌더라고요. 무스크림 이 호 프로스트 핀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요. 쉐딩은 페리페라 V 쉐딩으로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눈화장을 바로 해줄 거예요. 조금 음침하게, 음침스하게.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미니 블루밍 모브. 어. 요 색상으로 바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짜잔, 이렇게 베이스부터 눈탱이 밤탱이를 만들어주는 것이에요. 요 색깔로 눈 중앙과 끝부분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밑에 있는 릴리바이레드 제일 진한 색깔로 갔다가 요시키가 약간 눈이 처져 있어요. 그래서 처지게 만들어줄 거예요. 짖지 말아요. 짖지 말아요. 이렇게 대충 그려주시고 블렌딩 해주시면 돼요. 짖지 말아요. 짖지 말아요. 다크서클 같이 해주시면 돼요. 안 돼! 허! 요시키 눈이 약간 이렇게 직진 가다가 똑 떨어지는 느낌이란 말이죠. 그러면은 눈꼬리도 그렇게 바꿔줘야 돼요. 요시키는 쌍꺼풀이 진하기 때문에 라인을 조금 높게 잡아줘도 돼요. 이렇게 야물딱지게 해주면은 됩니다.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일자로 가다가 똑 떨어지는 약간 이런 느낌? 눈썹은 섀도우로 그려줄 거예요. 아이홀을 그릴까 말까 되게 고민이 되는데요, 지금. 그리는 게 낫겠죠?
음, 페리페라 최애뿜템입니다. 약간 오렌지 색깔. 얘 포인트로 올려줄게요. 별빛이 내린다. 입꼬리도 살짝쿵 그려줍니다. 가발을 써주겠습니다. 오케이. 히카루로 변신을, 어머! 히카루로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려가지고 그려줄 거예요. 클리오 해리포터 콜라보한 팔레트인데요. 이 친구로 해줄 거예요. 이 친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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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요. 컨실러로 원래 눈썹을 가려주는 거예요. 히카루는 약간 웜 톤이기 때문에 오아드 구 호 누드로즈 발라주겠습니다. 립은 누드로즈로 통일해줄게요.
감자머리 만든다고 진짜 애썼어요. 원래 단발머리 가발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시계가, 아날로그 시계가 없어가지고 애플워치, <laughs> 애플워치 차볼게요. 히카루는 오른손에 차고 있으니까
ヒカルちゃうやんか。分かっててもお前を好きなんやめられん。
이렇게 히죽여 코스는 끝이 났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와 보겠습니다. 안녕.